발렌티노 루디 하면 저희 홈앤쇼핑에서도 론칭되는 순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죠. 브랜드의 어떤 신뢰도, 이미지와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희 홈앤쇼핑에서 열광을 하셨던 아이템이고, 제가 실제로 이태리 가서 발렌티노 루디 본사 분들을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네.
그곳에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일단은 첫 번째, 그들의 정말 친절함에 반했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철학의 자부심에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이분도 발렌티노 루디 책임자이신데 저희가 촬영하는 곳에 직접 오셨어요. 그래서 발렌티노 루디 브랜드의 철학과 어떻게 제품을 브랜드에 녹여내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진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쭉 해주시더라고요. 그 이미지로 캐시미어가 풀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우리가 캐시미어 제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캐시미어가 어떤 캐시미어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네네. 그렇죠.
몽골산의 캐시미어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요. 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캐시미어가 캐시미어 중에 하나가 이제 내몽고산의 캐시미어인데 오리지널 내몽고산 퓨어 캐시미어 100% 사용하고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내추럴한 그 자연 그대로의 컬러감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는 거고요.
네.
워낙에 정말 질이 좋은 캐시미어다 보니까 실제로 만져보시면 그 터치감에 그냥 반하실 수밖에 없는 퀄리티예요.
네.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요.
네. 네네.
진짜로 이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촉감과 광택감, 거기에다가 이루 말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가벼움, 그런데 입었을 때는 너무너무 포근함.
네. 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캐시미어를 이제 만지고 사실 입어보면 그 어떤 실크하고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포근함에 있어서는 그 어떤 울과 그 어떤 퍼 제품하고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앞서가죠.
그럼요. 네.
가볍고 포근한데 여기 보시면 캐시미어에서는 이런 것도, 이 장력감들.
네.
사실은 산양의 솜털에서 채취를 해서 만들어낸 퓨어 캐시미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너무 좋은데 여기 보시면 이 짱짱한 장력감, 캐시미어 질감을 여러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하나하나 그대로 화면을 통해서도 전달이 되실 텐데 지금 보시는 이 캐시미어 한 올 한 올이 정말 귀하게 얻어지고요. 사실 산양 한 마리 자체에서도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없기 때문에 캐시미어는 고가. 그리고 이 부드러움이 제 솜사탕 같다는 느낌으로 좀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가벼운데 굉장히 포근하다라는 거.
네. 네네.
하지만 캐시미어가 중량에 따라서 가격이 나눠집니다. 왜냐하면 하나하나 자연에서 채취를 하기 때문에 중량에 따라서 가격이 나누어지고 사이즈에 따라서 나누어지는데 지금 저희 이미 지금 알고 주문하신 고객님 굉장히 많이 계세요.
네네. <laughs>
저희가 딱 5,000세트에 한해서밖에는 기획 물량 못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사이즈가 가격이고 중량이 가격이 바로 캐시미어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캐시미어 안에 무려 315g 내외 캐시미어가 다 쓰였습니다.
네네.
그래서 깜짝 놀라는 건 뭐냐면 제가 얘를 고객님, 캐시미어가 315g이면 의류를 만들고도 남아요. 근데 일반 의류가 아니라 긴 가디건, max 사이즈 길이의 카디건 또는 긴 사이즈의 롱 원피스, 그 정도를 만드는 무게감이 315g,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머플러 정도는 한 150g 내외예요.
원피스 정도를. 네. 네. 그렇죠.
비교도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큰 사이즈의 무게감 있는 이런 프리미엄급의 숄을 만들기 위해서는 거의 큰 옷을 한 벌 만드는 그런 중량의 캐시미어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길이감을 보여드릴게요. 이 길이감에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이겁니다.
네.
제가 지금 고객님 보이시나요?
아예 가려지죠.
손을 아예 다 뻗었어요.
<laughs> 자, 180cm예요. 거기 폭 자체가 65cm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실 사이즈로 보시는 거고 저희가 숄이라는 표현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거기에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게 315g의 중량이다 보니까 비쳐짐이 없어요. 어떤 캐시미어는 중량을 아끼다 보면 뒤쪽에 훤히 비쳐지는 것들도 있거든요.
네.
네.
무슨 마술 같죠?
<laughs>